안녕하세요. 레고 유튜버 카이언즈입니다. 오늘은 잼못타 미니 모드를 해볼게요. 아, 그거 참고로 제가 꾀님 영상을 봤는데 거기에서 외출에서 그거 나가는 출입구가 너무 작아서 저 영상 안 찍을 때 아까 전에도 못 나가서 태초 왔어요. 그냥 이쪽은 이렇게 가면 되죠? 이쪽은 올리버튜브 저 영상 찍고 있어요.
혼자요?
네. 자, 인사 있어요? 여기도 쉽죠? 그냥 이렇게 두 방 컷이죠. 2, 3초 컷이죠. 여기선 그냥 뛰어! 오, 나 떨어질 뻔. 여기 그 다음이 살짝 어려운데. 이거 아파트먼트 기술 써야 돼.
초초초초초초 어려움.
아! 도대체 여기 어떻게 가는 거예요? 자, 다시. 너무 쉽죠? 여러분들도 저처럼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Dog? 강아지인가? 한 이쪽쯤? 이쪽 좀 부딪히고. 아! 아니 그냥 부딪히자. 아, 1초 컷. 근데 부딪히자마자 저기서 떨어져. 자, 다시 가봐요. 어? 도대체 이게 뭐죠? 가다가 떨어졌는데? 미니 잼못타가 일반 잼못타보다 쉬운 것 같아요. 근데 구간은 어려운 것이 더 많아.
아, 초록색까지는 가야 돼. 가야지 고수인데. 막 전에는 신지아 엄마랑 신지아 엄마랑 친했어, 엄마? 전에?
응.
근데 이제야 안 친해졌던 거야?
그 엄마가 엄마 싫대.
엄마는 좋아하고 신지아 엄마는 엄마 싫대? 도대체 누구한테 전화하는 거야?
시훈이 엄마.
자, 근데 왜 이름 얘기하세요?
음.
슈니튜브인데? 이렇게 뛰다가 껴! 낄 수도 있어. 저 사람 저거 어떻게 올라간 거야? 뭐야, 다시 떨어졌다. 허더더더더더 탁. 허더더더더 탁. 허더더더 탁. 탁. 어? 아, 뭐야? 저기서 왜 떨어지냐고. 너무 얇아서 바로 떨어지네.
어, 효진아. 마라탕집 양꼬치랑 같이 하는 데 있거든? 내가 카톡으로 보냈어. 거기 가서 먹어. 거기는 다 돼. 거, 거기가 주소 찍고 내비로 찾아가. 가까워, 가까워. 어, 바로 옆이야. 어, 향동이야. 어, 야, 거기 양꼬치도 있고.
자, 올라가고, 올라가고. 뭐야, 여기 위로 올라갔어.
아, 나 될 뻔했어. 오, 됐다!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나 이 영상 내릴 거야. 아, 근데 보라색에서 또 여기까지는 괜찮아. 막 초록색까지 떨어지는 거 말고. 아니, 저 하얀색, 파란색까지만 아니면 돼. 오, 한 번에 올라갔다. 자, 이쪽으로 가서 이 노란 색깔 점프, 점프. Apartment, apartment. 오, 오.
자, 여기 원래 사라지는 곳인데, 여기 뭐야, 미로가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도대체 미로가 뭔데? 네모 미로야. 네모 네모한 미로. 네모난 건물. 잠깐만. 여기도 살짝 어려운데? 아까 그 하얀색 부분에 있던 거랑 비슷해. 아파트먼트 기술을 써야 돼. 오, 했다! 자, 올라가고. 오, 뭐야, 한 번에 올라왔는데? 오, 아파트먼트. 자, 이 상태에서 쭉, 쭉. 자, 19만, 19만. 자. 오, 됐다. 여기도 살짝 어려운데? 오, 됐다! 와, 두 번 점프하고 됐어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아, 여기 왼쪽이지. 자꾸 오른쪽으로 가려고 해. 안 돼! 아직 여기까지는 괜찮아? 하얀색 밑에까지는 안 돼. 안 돼. 다시.
이번에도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번. 안 돼! 아, 저기 저렇게 안 가면 저기 사다리에 낀다고. 그럼 어떻게 가냐. 위를 보고 점프 안 되는데? 위로 보고 점프하면 또 내려가는데? 제발 여기 좀 올라가자. 자, 이쪽에서 잠깐만, 저기 어떻게 올라가? 아, 꼈어.
아, 뭐야. 그럼 저기를 어떻게 가라는 거야? 자, 조심히 점프. 오. 아니, 위를 보고 점프해야 되는 거 맞아? 오, 됐다. 떨어질 뻔 또. 오, 성공! 안 보여. 안 돼! 안 돼. 이거 어떻게 가? 오! 됐다, 됐다, 됐다. 이쪽으로 올라가도 되지 않아? 아, 안 되네.
자, 이 상태에서 아니! 점프가 너무 넓어. 아니, 낮아. 구멍에 쉽게 들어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오! 자, 여기에 가가지고 자, 왼쪽 가고 왼쪽. 잠깐만. 아, 나 안 보여. 안 보여. 안 돼! 또 떨어졌어. 이거 좀 지그재그로 가야 돼. 잠깐만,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. 건너뛰기. 뭐 저 꽹님인 줄. 그냥 뉴비 빌리였네. 아, 그냥 아까 이거 내가 했던 기술. 죠? 이렇게. 아, 여기에서 너무 앞으로 벽 구멍으로 안 가져서 태초 갔던, 너무 앞으로 갔다가 태초 간 적 있는데. 뚫었다. 잠깐만, 여기 어떻게 가? 아, 여기 어떻게 가? 안 돼!
아까 내가 있었던 일이 여기서 오네. 자, 어쨌든 여기에서 민트색 벽까지 가면은 다시 영상 끝내겠습니다. 아직 여기까지는 쉬워. 나 처음에 여기 저 아파트먼트, 저 회오 두두두 하는 구간에 저 아파트먼트 있잖아요. 저 연핑크 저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저 이렇게 생각했어요. 아, 이거 너무 어려워서 이거 평생에도 못하겠는데? 이렇게 했어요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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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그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, 안녕.